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그러므로 또한 내가 너희에게 가려 하던 것이 여러 번 막혔더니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마치고 이 열매를 그들에게 확증한 후에 너희에게 들렸다가 서바나로 가리라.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아멘. 이천십칠 년 후반기를 시작하면서 성찬으로 더불어 우리가 후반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한 달 동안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데, 지난주에는 신분을 점검을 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 너희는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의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 여러분들의 신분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신분증에다가 그렇게 매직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에다가. 근데 그 여권 때문에 너무 진하게 써놔가지고 <laughs> 통과 안 되면 곤란할 테니까. 어, 여러분, 우리 신분증에 무엇이 써있든지 하나님 나라의 신분증에는 우리 이름과 함께 우리 신분이 곧 택하신 족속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며 거룩 그 왕 같은 제사장인 것을 확인하고 계십니다. 신분이라고 하는 것, 그것은 우리의 삶의 기초와 같습니다. 집을 지을 때 기초를 닦는 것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우리 교회가 개척하고 이제 오후 예배 동안, 오후 예배 몇 달 동안 계속 했던 것이 새들백 이야기라고 하는 목적이 이끄는 교회, 그 책을 같이 스타디하면서 그것을 몇 달 동안 나눴습니다. 어, 건강한 교회의 모델로서 새들백 교회를 릭 워렌 목사님이 교회다운 교회, 건강한 교회를 세우자 고민했고 그것을 펼쳐나갔던 이야기들, 우리 목자와 교사들, 건강한 교회의 꿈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정독을 해볼 만한 좋은 책이라 생각합니다.
그 책 가운데 릭 워렌 목사님이 통나무 집을 짓던 이야기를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 집을 짓기 위해 기초만 놓는데 한 여름이 다 갔다. 제일 먼저 서른일곱 그루의 잣나무를 베어내고 뿌리를 뽑아내는 일을 해야 했다. 그리고 하수구를 파고 그것을 자갈로 메우는 일을 했다. 십 주 동안 중노동 후에 내가 보여줄 수 있는 것은 평평하고 반듯하고 콘크리트를 씌운 기초뿐이었다. 내가 매우 실망해하자 평생 백열 개의 교회 건물을 지으셨던 아버님이 나를 위로해 주셨다. 릭, 기운을 내라. 기초를 놓는 일이 끝마쳤으니 이제 가장 중요하고 힘든 일은 지나간 거란다. 열 주 동안 서른일곱 그루의 잣나무를 베어내고 뿌리를 뽑아내고 도랑을 파고 자갈로 메우고 그리고 콘크리트를 씌운 끝에 반듯하고 평평한 그 기초 하나 만들어 놨을 때 이것을 왜 열 주 동안 땀을 흘렸나. 그러나 여러분, 건물이 제대로 서려고 하면 기초가 튼튼히 서야만 합니다. 어쩌면 우리 교회 개척하고 지하 예배당에서 몇 달 동안 했던 그 작업, 건강한 교회, 이런 교회이면 좋겠다. 이제 새들백 교회를 벤치마킹하면서 그 교회의 꿈을 꾸면서 그런 기초 작업을 했기 때문에 오늘의 예향교회가 그 위에 세워졌다 믿습니다. 지난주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산, 살아가는 그 첫 번째 신분이 바로 택하신 족속의 왕 같은 제사장이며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 우리 신분을 확인하는 것이 기초 작업이었다면 이제 우리 오늘 비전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비전은 우리의 삶의 방향이 됩니다. 보는 것이 비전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어떤 비전을 주십니까? 너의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그곳으로 가라. 그곳으로 갔을 때 내가 일어나 동서남북을 바라보아라. 내가 보는 그곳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여러분, 비전이란 말은 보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방인의 사도로서 이방인들을 향한 그 마음 가지고 이방을 바라볼 때 그런 열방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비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곳으로 가야 될지 그 방향을 분명하게 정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디언 중에서 가장 용맹한 인디언 족속이 아파치족이죠. 지금은 미군의 공격 헬기 이름이 아파치입니다. 뭐 엄청난 파괴력을 가진 공격 헬기인데 많은 인디언들이 있지만 그 인디언 중에 가장 용맹한, 그래서 인디언의 대명사처럼 일컬어지는 그 이름이 아파치입니다. 근데 아파치 추장이 나이가 늙어서 이제 새로운 추장을 세우고 리더십을 넘겨주어야 되는데 추장으로서 용맹도 필요하고 지혜도 필요하고 품어 안을 수 있는 인격도 필요하고 많은 것으로 점검하고 최종 후보자가 세 명이 남게 됩니다. 세 사람을 향해서 이 노추장이 말합니다. 아파치의 용맹한 젊은이들이여, 이제 그대들의 마지막 과제는 그대들이 보는 저 앞에 있는 가장 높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올라갔다 왔다는 증거를 가지고 오는 것이다. 세 젊은이가 그 높은 로키 산맥의 가장 높은 산봉우리까지 올라가게 됩니다. 한 젊은이는 그곳에서만 피는 아주 희귀한 꽃 한 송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추장님, 제가 그곳에 올라가서 그곳에 올라간 증거로서 그곳에서만 피는 이 꽃을 가지고 왔습니다. 한 젊은이는 그곳에 노란색을 띤 햇빛에 반사하면 그렇게 금덩어리처럼 반짝이는 그 돌을 꼭대기에 올라간 증거로서 가지고 옵니다. 세 번째 젊은이는 손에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았습니다. 추장이 실망한 표정을 지으면서 그대는 아파치의 명예를 더럽혔도다. 엉뚱한 곳에 가서 시간 낭비하다 온 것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 젊은이가 이렇게 말합니다. 추장님, 제가 추장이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곳에 올라가서 본 그것을 우리 아파치족들이 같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산꼭대기 너머 그곳은 아주 넓은 평야가 있고 그 한가운데로 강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거기는 수백 마리 수천 마리 버팔로 떼들이 뛰어다니는 곳이었습니다. 우리 아파치족은 제가 본 그곳을 향해 반드시 저 산을 넘어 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누가 추장이 되었겠습니까? 손에 무엇을 드는 것보다 무엇을 보았느냐가 중요합니다. 성경에서 믿음을 얘기할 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라는 것들의 실상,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이것이 성경이 믿음에 대해서 정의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믿음은 곧 비전이 됩니다. 따라할까요? 믿음은 곧 비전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바라십니까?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실상으로, 보이지 않는 것들이 보여지는 증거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비전으로 삼을 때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저 높은 곳을 향해 날마다 나아갑니다. 여러분, 예배할 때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경험하고 사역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마음이 더 간절해지고 더 뜨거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 역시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로마로 가고자 하는 그 간절한 소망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곳이 명승지라서 유적이 많아서 엄청나게 사람들이 많고 그렇게 구경거리가 있어서 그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 당시 로마가 로마 제국의 수도고 로마 제국의 그 건물 하나하나의 위용들, 지금 가봐도 진짜 입이 딱 벌어질 만큼 그런 놀라운 유적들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 보존하고 있습니다. 유럽 여행을 갈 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로마나 프랑, 그 파리부터 가지 마라. 로마나 파리에 모든 유적들이 다 모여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수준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기를 먼저 보고 나면 나머지는 다 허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직 로마를 아껴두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목적으로 언젠간 가리라, 뭐 가볼 수 있다면 빨리 가든 늦게 가든 나름대로 가서 보는 것만큼 또 얻는 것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바울이 그런 목적으로 로마에 가고자 합니까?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로마로부터 로마 제국 그 구석구석까지 신경망처럼 실필줄처럼 그렇게 길이 연결되어져 있는데, 로마는 군대를 그 길로 보내서 정복지를 넓혀가는, 정복지를 다스리는 그런 목적으로 썼지만, 바울이 로마를 가슴에 담은 것은 그곳으로 나아가면 그 모든 길들을 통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될 수 있으리라. 아멘. 그것이 로마의, 로마를 향한 바울의 비전이었습니다. 그것이 바울에게 목표가 됩니다. 얼마나 간절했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 보면, 이제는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또 여러 해 전부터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 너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그가 가는 곳마다 지금 머물고 있는 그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그 일을 했고, 그래서 이 지방에 일할 곳이 없고 이제는 로마로 가서 로마로부터 모든 곳으로 복음이 전파되기를 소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 가지고 로마를 가슴에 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궁극적으로는 서바나, 지금의 스페인이죠, 땅끝까지 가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있는데, 그곳에 가기까지 로마에 가서 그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들이 또 도와줌으로 후원함으로 서바나까지 가기를 바울은 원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분명한 목표가 있다면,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바울이 사십에 하나 감한 매를 다섯 번 맞았습니다. 세 번 태장으로 맞았습니다. 한 번 돌로 맞았습니다. 세 번 파선의 위험을 겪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보내는, 여러분, 그런 여러 가지 난관이 있고 환난과 핍박을 당하면서도 그 비전이 있었기 때문에 그 비전을 향한 발걸음을 그는 계속해서 옮겨나갑니다. 바울이 인격이 아주 출중했던 사람 아닙니다. 사실 바나바와 크게 다투고 갈라졌다. 사실 바나바가 바울에게 있어서는 은인 아닙니까? 바나바 때문에 바울이 사울에서 바울이 되는 그 결정적인 계기를 갖게 됩니다. 예루살렘 교회의 지도자들과 교제하면서 지도력으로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바나바와 크게 다투었다. 그, 그게 다퉈야 될 일일까 하는 그런 의문이 생기기도 하지만, 그렇게 보면 바울이 인격적으로 그렇게 출중한 사람 아니었단 얘기입니다. 그렇다고 바울이 굉장히 요즘 뭐 원더우먼이라든가 스파이더맨이라든가 그런 영화의 주인공이 될 만큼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냐? 아닙니다. 바울 행전이라고 하는 외경입니다만 거기에 나오는 바울의 모습을 보면 키가 다른 사람들보다 작고 그리고 눈썹이 짙어서 이게 이어지는, 거기서 나온 말이 미련이란 말입니다. 이 눈썹 미자 이어질 연자, 눈썹이 이어지면 사람 미련해 보일 수도 있을 텐데, 어쨌든 바울이 그런 모습으로 바울의 생김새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다리가 안짱다리였다고 해요. 오자다리. 그러니까 겉으로 보면 굉장히 볼품이 없는 거예요. 오죽하면 바울이 말씀을 전하는데 바울을 제우스 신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심부름꾼으로, 제우스 신의 심부름꾼으로 그렇게 사람들이 대접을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외모가 별, 별 볼 일 없었단 얘기입니다. 그런 외모에서 무슨 탁월한 능력이 있겠어요? 그러나 바울에게 있어서 남들과 비교할 수 없는 탁월함이 있다면 그 비전입니다. 지지난주 설교가 다음 세대를 생각하며 행복합니다. 여러분, 그 비전 때문에 우리는 땀 흘려도 수고를 해도 언제나 행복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아멘. 바울의 그 비전의 열정이 바울을 바울되게 하는 것입니다. 이 포기할 수 없는, 나는 이방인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고 이것을 위해 살아갈 분명한 목적을 가진 사람이다. 바울이 휘청거릴 때 있었습니다. 우겨쌈을 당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을 향해 나가는 걸음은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발걸음이 됩니다. 로마를 향해서 가고자 수차례 시도했는데 그것이 여러 번 막혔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은 마게도냐 아가야 그 교회가 이제 예루살렘 그 흉년을 당한 예루살렘을 위해서 헌금을 했습니다. 부조를 한 것을 전해주기 위해서 또 갑니다. 가서 또 엄청나게 핍박을 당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가 비전으로 담겼기 때문에 서바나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어떤 상황에서든 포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비전은 그 어떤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결, 결코 포기할 수 없는 걸음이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비전이 여러분들이 포기할 수 없는 발걸음으로 옮겨지는 발걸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어쩌면 세상 속의 수많은 사람 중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국립발레단원, 발레단 단원이 된 것만도 그만큼 인정받은 것이겠죠. 그러나 십오 년을 조연으로만 있다가 무대 중앙에 한번 서보고 싶었는데 그럴 기회를 갖지 못했고 캐스팅이 되지 않아서 끝내는 은퇴를 하게 되었을 때 십오 년 동안 조연으로만 있었던 이향조 씨를 위해서 하나의 발레 작품이 만들어지고 그 제목이 Step by Step입니다. 한 걸음씩. 여러분, 이 땅 살면서 우리는 내 존재감에 대해서 때로는 고개를 갸웃할 때도 있을 겁니다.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 것인가, 잘 하고 있는 것인가. 그러나 여러분, 언젠가 주님 우리 부르실 때, 그 앞에 설 때에 주님께서는 하늘의 천군 천사와 함께 우리 맞아주시고 기뻐하시면서 우리를 위한 하늘 잔치를 벌여주실 줄 믿습니다. 그것이 나를 위한 천국 잔치가 될 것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포기할 수 없는 발걸음, step by step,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그 비전을 향한 발걸음을 이어가야만 할 것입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 베리 스쿨이라고 하는 유명한 학교가 있다고 합니다. 그 학교는 마르타 베리라고 하는 한 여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길거리에 내버려진 그 가난한 아이들 어떻게든 돌보면서 공부를 가르쳐주고 싶은데 이 마르타 베티 여사에게는 가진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궁리 끝에 어렵게 어렵게 여러 번 여러 번 부탁을 해서 그 당시 재벌이었던 헨리 포드를 찾아가게 됩니다. 자기 꿈을 얘기했을 때 헨리 포드는 사실 그런 비슷한 부탁을 하러 오는 사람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야기를 다 듣고는 동전 한 닢을 내어주는데 한 다임이었습니다. 십 센트짜리 동전 하나, 우리 돈으로 백이십 원 정도 되는, 얼마나 모멸감을 느꼈겠어요. 그런데 베티 여사는 내가 기도했고 하나님께서 헨리 포드를 만나게 하셨다면 여기에도 의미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그 일 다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을 찾았는데 백이십 원어치 씨앗을 샀습니다. 그것을 심었고 정성스럽게 가꾸고 그리고 그것을 팔아서 또다시 씨앗을 사서 더 늘리고 늘리고 몇 년을 반복했을 때 그것으로 작은 집 한 채를 짓게 됩니다. 그리고 준공식에 다시 헨리 포드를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는 말합니다. 당신이 주신 그 일 다임으로 이룬 결과가 이 집입니다. 헨리 포드는 거기에 감동을 받고 그 자리에서 백만 달러를 기부를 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베리 스쿨이 오늘날 명문이 되었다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의 신분을 확인하는 것 못지않게 그 위에 집을 짓는 그 작업, 어떤 집을 지을 것인가, 그것이 밑그림을 그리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방향을 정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휘청거릴 때 있습니다. 때로는 그만두고 싶을 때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예향교회 목사로서는 참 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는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목사인 것이 너무 감사하고 행복합니다. 그럼에도 때로는 목회를 그만두고 싶은 그런 위기 여러 번 맞닥뜨립니다. 인간적인 모멸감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제 한계를 깨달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포기할 수 없는 것은 주님이 이 교회를 세우셨고 이 교회를 저에게 맡겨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무엇 때문에 실망합니까? 나 자신의 능력 때문에, 나 자신의 한계 때문에, 나, 나 자신의 그 성품 때문에 실망하게 됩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말씀드렸던 그대로 바울이 탁월한 인격을 가진 사람 아니었습니다. 탁월한 능력을 가진 사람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방인의 사도로서의 그 비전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때에 거기에 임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었습니다. 그것이 있었기에 그 어떤 역경도 이겨낼 수 있었고 흔들려도 다시 일어날 수 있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십구 절에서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너에게 나갈 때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을 가지고 갈 줄을 아노라. 여러분, 이 확신과 이 담대함이 여러분들의 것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내 자신의 능력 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하면 한계에 부딪힙니다. 실망하고 낙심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렇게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시는 그 비전을 향해 포기할 수 없는 발걸음을 옮겨나갈 때에 반드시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 우리들에게 임하게 됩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하는 힘입니다. 악한 영을 파하고 그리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하늘을 묶고 풀 수 있는 그 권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지옥의 대문을 무너뜨리는 그 권세가 바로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으로 교회에 임하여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분명한 한계를 느낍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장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유명한 전쟁학자인 클라우제비츠는 이런 말을 합니다. 양이 이끄는 백 마리 사자 군대와 사자가 이끄는 백 마리 양 군대, 누가 이기겠느냐? 여러분, 여기엔 백 마리 사자와 한 마리 양이 있습니다. 여기는 한 마리 사자와 백 마리 양이 있습니다. 게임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누가 리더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이 리더가 되면 백 마리 사자는 양처럼 그렇게 힘을 못 씁니다. 그런데 백 마리 양이지만 사자가 리더가 되면 그들에게 사자의 용맹성이 흘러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장은 예수님이십니다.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비전이 예수님을 향하고 예수님의 뜻을 펼쳐나가매 그렇게 방향이 맞춰지고 온전히 겹쳐진다고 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탁월함, 그 능력, 그 권세, 그 전략, 그 모든 것들이 우리 가운데 그리스도의 풍성한 복으로 담겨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구원은 간신히 버티는 구원이 아닙니다. 간신히 턱걸이에서 천국 들어가는 아슬아슬한 구원이 아닙니다. 이기고 또 이기는 구원, 세상을 파고 그 위에 우뚝 서는 구원, 그것이 그리스도의 충만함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왕 같은 제사장이란 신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기초라고 한다면 우리의 방향이 분명히 정해져야 됩니다. 바울에게는 로마가 비전이었습니다. 서바나까지 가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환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고 그 발걸음을 계속 옮겨나갔습니다. 그곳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 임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하든지 다 하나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고자 우리의 삶의 방향을 정하면, 그리고 그곳을 향해 뚜벅뚜벅 한 걸음 한 걸음 옮겨나가면 그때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걸음 걸어갈 때에 비전 때문에 살맛 난다 하는 고백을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그 고백을 다른 이들과 사역을 통해 함께 나눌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해 우리 모두는 날마다 나아가고 있습니다. 최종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나 비전 때문에 살맛 난다면 그 가는 걸음걸음 우리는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주와 함께 걸어감을 즐기면서 주님으로 즐거워하면서 그 걸음, 무더운 여름이든 아니면 폭풍 한설을 몰아치는 한겨울이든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그 걸음 옮겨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비전이 여러분 속에 가득 담겨지고 더 뜨겁게 타오를 수 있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왕 같은 제사장으로 살아가며 우리의 신분을 확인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방향을 정하고 그 방향을 향해 우리의 발걸음을 더 온전한 발걸음으로 옮겨나가고자 합니다. 그곳에 그리스도의 충만한 복이 임하여서 이기고 또 이기며 전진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날마다 나아가는 우리들, 그 과정 속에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그 찬송 이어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